내가 산 세월이 얼만데 이런 새파란 애가 쓴 책을 세 번이나 읽어야 되냐? 나의 못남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백 명 중에 몇 명이나 될까요? 어쩌면 아예 없을지도 몰라. 어? 나 이 머리털 없는 거의 반 대머리 아저씨라는 거, 나의 못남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은 어쩌면 없을 수도 있어요. 지구에 숨어 사는 외계인이나 그런 행동 가능할지 몰라요. 인간을 보호해 주었던 오래된 권력자, 자의식, 무의식, 터줏대감들이 조종하는 그대들, 우리들, 사람, 너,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맞춤형 관심이라고 해야 될까? 아들을 너무도 사랑한 엄마가 며느리 질투해서 결국 이혼까지 한다는 그런 드라마 내용 떠오르는 건 역행자 칠 단계 모델 중에 가장 첫 번째 자의식 해체라고? 정, 정체, 정체성 만들기? 자아? <laughs> 자의식? 이거 헷갈려. 옛날 공부하던 대로 봐가지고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고 뭐 외울 수는 있겠는데 나는 외워지지도 않더라. 그냥 다 너무 연결된 것 같아서 그냥 두루뭉실하게 가지고 있고 그것도 기억이 나야 지켜갈 텐데. 그래서 이 책을 세 번째 읽는 중에 이런 영상을 찍어보는 거고, 여기 역행자 책 있잖아. 오신님의 정체성은 뭔가요? 혹시 저처럼 <laughs> 외계인? 그냥 막연하게 생각해보면은 자꾸만 자기 자신을 포장하게 되니까 애기적 랄부 친구 있잖아. 그 친구가 돌직구 날리듯 스크래치 날 정도는 아니고, 누구누구의 아빠, 어떤 회사 부장님, 장사 안 되는 고깃집 사장님, 어, 온라인 게임의 성주, 이나, 집구석에서 담배가 모지게 쌓이고 담배 재떨이 이렇게 쌓이고 컵라면 성을 쌓아가지고 또 좋다고 또 사진도 찍어놓고, 또 어떤 분은 혼자 있는 아줌마의 애인? 어? 치약 만나는 민트초코에 미친 사랑하는 사람. 근데 이게 맞냐 정체성이? 어? 대뜸 와이프님께 변기 뚫는 장비를 주문해달라 요청했어요. 신용카드 안 쓰고 있어. 전에 뭐 잘못한 거 있어서 내가 반납을 했다고요. 나 이제 카드를 안 쓰겠습니다. 현금만 쓴다고 했는데 뭐 현금이 있나. 그래서 굉장히 가난하고 궁핍하게 살았어요. 집에 술 한 잔 마시려도 소주를 갖다가 눈치 봐가면서 사고, 밖에서는 당연히 술 한 잔 먹기 힘들겠지. 총알 변기 뚫는 장비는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그냥 압력으로 변기 뽕 하고 뚫을 수 있는 거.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구멍에 뽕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뽕 하고 뚫려. 야, 이거 조금 거시기하다. 어. 또 하나는 낚싯대처럼 생겼어. 낚싯대처럼 이렇게 기다랗게 생긴 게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여기를 갖다가 여기 요 이게 변기 안으로 쑥 들어가. 그래서 이걸 여기서 막 뭘 돌려, 막 뭘 돌려. 그럼 이 변기 안쪽에 있는 뭐 치약이라든가 칫솔이라든가 뭐, 뭐 다른 것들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아니면 뭐 물티슈가 막 엉켜져 있든지 음식물 쓰레기 막 열무김치 이런 거 버려가지고 막혀서 그런 거 빼내느라고 사용하는 도구예요. 옛날에 저도 돈 주고 시켜봐서 알아요. 한 지금까지 변기 막힌 게 한 이십 번 된 것 같아. 뭐 휴지 버려서 한 열아홉 번, 아, 그리고 한 번은 열무김치 버려서 한 번. 예, 막혀서 육만 원 준 것 같은데 오만 원인가 육만 원인가. 아무튼 현금 달라 해서 드렸어요. 야, 금방 뚫더라. 도구 두 가지를 요청했는데 이 외계인이 농담 삼아서 그랬는 줄 알아봐. 이거 시켜달라고 세 번이나 얘기했어요. 이게 좀 시켜줘. 했어? 어, 이번에 꼭 해줘. 어, 이번에 빨간 날 지나서는 나 진짜 술도 안 먹고 이거 할 거니까 해줘. 안 해, 근데. 안 해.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야. 내가 와이프님한테 시키면 돈을 드린다고 했어. 이 두 개에서 구만 원인가 그러더라고. 큰 돈이에요, 저한테는. 어, 돈을 드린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키질 않아. 그래서 순간 개 빡쳐서 이거 왜 안 했냐. 해달라고 했는데 왜 안 했냐. 내가 돈을 준다고 했지 않냐. 응? 뭐 선불로 드려? 어? 그 말 들은 와이프님이 오밤중에 왜 남의 집 변기 뚫으러 다니라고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다고 하더라고. 이때 진짜 급발진했어요. 내가 이런 걸 납득시켜야 해? 내가 이해시켜야 합니까? 하? 언성을 더 높였어. 그때 와이프님은 가족한테 설명해줘야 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 사실 와이프님이랑 한잔하면서 내가 설명을 다 했어요. 나는 술을 끊기 위해서 이 짓을 하는 거고 필요하니까 이 짓을 해보는 거다. 다 말했어. 이게 앞까지 올랐기 때문에 더 말하고 싶진 않더라고. 어, 외계인이 이렇게 말했어요. 앞으로 어떤 물건을 구입하는 것도 사무실로 주문할 테니 신경 끄시라고 했어. 와이프님 말. 너네 집 변기 뚫다가 망가뜨리면은 어떻게 할 건지랑 밤중에 어딘 줄 알고 돌아다니는지 불안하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님한테 이렇게 말했죠. 이제 우리 애기들, 우리 두 따님 학원에서 저녁 여덟 시 이전에 무조건 들어오게끔 하시라고. 불안해서 못 살겠으니까 앞으로 외계인 또한 납득이 안 가는 행동은 전부 다 짚고 넘어가겠다고. 와이프님 말. 예전에 사업해서 말아먹어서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 덕분에 얼마나 하얀 흰 머리카락이 많이 자랐는지 이런 탓을 하길래 하, 또 이중 삼중으로 빡이 막 올라오는 거야. 그대가 흰머리가 자란 건 노화 현상 때문입니다. <laughs> 예전에 사업 말아먹은 것 덕분에 진짜로 앞으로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냐고. 그러면 넌 대책은 있냐고 물어봤어. 난 당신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뭔가 준비하지 않으면은 나를 지킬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해야 된다고 언성을 더 높여버렸어요. 아직도 사업 말아먹어서 못 믿을 남편, 부족한 자식, 이상한 아빠, 이렇게 남아있나 봐요. 그러니까 과거 치부 꺼내들면 욱하고 못된 말 던지게 되는 거야. 사실 야밤에 변기 뚫러 다니라는 거 한 것은 문의가 진짜 한 개도 안 와도 상관이 없었어.
어떤 고객이 연락이 올지 모르니까 술을 마실 수 없는 환경 조성. 역행자의 지식에 나온 몸으로 때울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이행하면서 연락이 오든 안 오든 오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와서 내가 직접 가가지고 한 번쯤 해보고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다른 일들, 다른 사업에 대한 연구를 갖다 하고 구상을 해보기 위한 첫 걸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압이 올라가다 보면 내려갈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조금 가라앉으니까 그때 저 와이프님 스스로 얘기하더라고. 술 안 마시기 위해서 그런 거냐고. 애기가 그 말 듣더니 엄마 편 듣다가 방으로 가더라. 물론 꼴보기 싫어서겠지. 더 어이가 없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근데 이미 서로에게 상처 줄 만큼 상처 주고 뭐 갑자기 대화를 하고 편하게 지낼 수 있겠냐고. 외계인이 이렇게 떠드는 이유는 자의식을 하나하나 해체해서 나는 과거에 사업을 말아먹은 녀석이니 어, 이번에는 신중에 신중을 다해 세계적으로 공부에 다가서야겠고, 가족들은 예전에 실패만 기억하니 조심스럽게 납득시키거나 아니면 이들이 아예 모르게 일을 처리해야겠다 라고 어, 계획을 잡았다고 하면은 집에서 이런 분란이 과연 일어날 수 있었을까? 자의식이 해체가 안 됐고 정체성이 뚜렷하게 내가 사업가다. 근데 내가 과거에 실패한 장군이라는 게 자꾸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 얘기만 듣고 누가 보려고 하고 들춰내려고만 하면은 우국 올라오는 건 아, 이것도 아직 멀었다는 거지. 와이프님 말, 예전에 너가 사업 말아먹고 피해가 얼만데 지금 또 뭘 하려고? 하지마, 그냥 하지마. 이 말을 들었으면 전 같은 경우에는 알았어, 안 해. 야, 안 해. 너 마음대로 해. 안 해, 안 해. 그냥 이러고 아무것도 안 하고 다 뒤집어 엎어. 지금은 말이에요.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치만 뭐라도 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걸 확실히 알게 됐어. 순간 다 때려치고 싶은 감정에 휩싸이긴 하지만 하고자 하는 것들을 차근차근 이어. 자의식은 어느 정도로 빵빵해요. 누군가 대하기 껄쩍지근하고 불편하고 기분 나쁘고 그런 경험 수없이 하고 살겠죠. 아니면 그런 불편한 상황 처음부터 만들지 않기 위해서 요리저리 잘 피해 다니고 어쩔 수 없이 맞다이 까야 하는 상황이라면 변호사 같은 생각으로 자신이 다치지 않게, 본인이 기분 상하지 않게 상대를 공격하며 나름 세상의 이치에 맞게끔 오래된 어르신의 명령에 잘 따라 처신하며 살아가고 있겠죠. 내가 부족해서 상대에게 상처 주고 과거 실수를 덮어보려고 뻔뻔함까지 보였는데 정말이지 자의식 해체는 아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꾸준히 천천히 책 읽고 지능이 높아지면서 노력하면서 이건 아닌 것 같다, 긴 것 같다. 그대가 유체이탈했다고 상상을 해서 그대를 쳐다봤을 때 빚이 있고 어? 돈 벌어들이는 기술이 부족하고 사람 대하는 기술도 부족하고 여러 부족한 면이 많다고 하면은 잘난 사람 따라해서 그의 발꿈치, 발끝이라도 따라가려는 노력. 아, 나보다 열 살이나 어린 사람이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가 됐다고? 아, 보긴 봐야 되는데 조금 그러네. 내가 산 세월이 얼만데 이런 새파란 애가 쓴 책을 세 번이나 읽어야 되냐? 무의식적으로 꼰대 테크 타지 마시고, 내가 진짜 부족하고 멍충이고 머리 빠지는 아재고 예전에 사업해서 말아먹었다는 거, 집에서 피해주면서 돈 말아먹고 돈 썼다는 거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어요. 어? 다, 다 내가 벌었던 돈 썼어 진짜로. 어쨌든 이런 건 인정하고, 아, 와이프님이랑 애기들한테 못되게 굴었는데 솔직히 사과는 안 나와. <laughs> 아직도 자의식에 절어서 이러는 거. 황금 같은 시간 내어서 외계인이 부부싸움을 했네, 머리털이 빠졌네, 전에 사업을 해서 말아먹었네, 남의 집 변기를 뚫고 다니려고 했네, 별 이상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돈 주고 책 사서 열심히 읽는데 음 좋았어. 베스트셀러 될만하네. 아, 이런 책을 누가 읽어. 돈 주고 괜히 샀다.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의 순리자분들은 그냥 읽고만 넘어가거나 아니면 처음에 읽다가 만대요. 그리고 그 책이 어디 있는지 어디다 놨었는지 내가 샀었는지 기억도 안 나게 된다고 하더라. 라면 먹을 때 깔판으로 쓴다든가. 오신님께서는 오 퍼센트 안에 들 역행자가 맞나요? 많이 부족한 외계인이 꾸준히 노력하는 이 뻘짓들 하, 영상에 꾸준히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후회 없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이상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의식에 사로잡힌 저, 그리고 오신 그대, 정체성은 뭔가요? 우리의 정체성은 사업가일까요? 아니면 책 읽는 사람? 감사합니다.